이제 여름 되니까 노출이 많아지겠죠? 그게 단순히 뭐 섹시함으로 어필해라, 최대한 많이 보여주세요, 그런 의미가 아니야. 남자들은 깨끗하고 뽀얀 뭐 목덜미 요 쇄골라인, 여러분도 세수할 때 뭐 야무지게 씻을 거 아닙니까? 특히 올림머리를 여자가 했다든지 아니면 머리카락을 이렇게 젖혔을 때 자연스럽게 드러난 잔털, 그런 걸 은근슬쩍 보여주기 위해 가지고 내게 여유가 좀 있는 그런 티, 셔츠, 아니면 민소매 나시에 박시한 셔츠, 가디건 요런 걸 연출하시라는 겁니다. 일단은 보여줌으로써 그 남자의 시각을 끌어당겨야죠. 그래야지 남자 마음에 아, 만지고 싶다, 이런 촉각까지 자극을 할 거 아닙니까? 근데 뭐 아직 사귀지 않으니까 덥석 이렇게 만질 사이는 아니지 않습니까? 그 금기에서 오는 더 큰 욕망. 그러니까 이 남자 집에 가가지고 분명히 아 뭐지? 아 왜 자꾸 생각나지? 이 여자 좋아하나? 아 이 카톡이라도 보내봐? 이렇게 흘러가는 거라니까.